안녕하세요, 마을별이에요. 저번에 육각뿔 몰드로 우주보석 액세서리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나요? 그 영상을 아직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봐주시길래 조금 다른 느낌의 육각뿔 액세서리 만들기 이 탄을 준비해봤어요. 이번엔 금방이라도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육각뿔 액세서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빨리 보러 가실까요?
구독해주세요.
좋아요 해주세요.
이 육각뿔 몰드로 무지개 느낌의 액세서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레진을 여섯 군데에 나눠서 짜주고 조색제를 색깔별로 짜준 뒤 따로따로 섞어줄게요. 다 섞어줬으면 믹싱 스틱으로 안쪽부터 색을 넣어줄 건데 색이 다 들어가 버리면 나중에 파츠들이 선명히 안 보이니까 두 면에만 색을 칠해줄게요. 나중에 완성하고 나면 두 면에만 칠했는데도 색이 다 보이게 될 거예요. 이렇게 두 면에만 안쪽부터 색을 채워서 큐어링 해줍니다. 이제 안에 숲속 파츠를 넣어줄 거예요. 파츠 하나하나에 레진을 묻혀서 핀셋으로 넣어 한 번씩 큐어링 해줄게요. 숲속 파츠에 있는 새와 나비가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넣어줬어요. 뭔가 진짜 동화 속에 있는 느낌일 것 같지 않나요? 이제 안에 레진을 채워줄 건데 일부러 색이 안 들어가게 했으니까 펄만 넣어서 채워줄게요. 레진을 적당히 짜주고 글리터 세트 페인트 러브에 있는 분홍색 펄을 적당히 뿌려줍니다. 이제 육각뿔 안에 레진을 가득 부어주세요. 빈 공간 없게 꼼꼼히 채워줄게요. 큐어링까지 해주고 몰드에서 꺼내줍니다. 빼고 나서 여기에도 파츠 하나를 붙여줄 거예요. 파츠에 레진을 붙여 핀셋으로 잡고 큐어링 해주세요. 겉에 리본 모양 파츠까지 붙여주니까 더 예쁘고 색도 무지개색이어서 더 귀여운 것 같지 않나요? 이제 윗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은 사포로 예쁘게 정리해줄게요. 사포질한 부분에 왕관 비즈캡을 달아줄 거예요. 비즈캡에 레진을 묻혀 붙여주고 큐어링 해주세요. 이제 체인을 연결해줄 거예요. o링 삼 밀리미터를 먼저 체인에 연결해주고 사 밀리미터의 꼬리 체인을 걸어주고 체인에 걸어놓은 삼 밀리미터와 다시 연결해줍니다. 반대부분은 꼬리 체인에 거는 부분을 연결해주세요. 여러분, 저번에 제가 만든 육각뿔 보석 액세서리 영상 보셨나요? 그 영상을 아직도 여러분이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다른 느낌의 육각뿔 액세서리를 만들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만들어 보게 되었답니다. 정말 뿌듯하고 기뻤어요. 제 작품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, 여러분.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는 거 아시죠?
짠! 이제 완성되었어요. 무지갯빛 색으로 하니까 약간 동화 속 느낌이 들지 않나요? 겉에 붙여준 리본도 귀엽고 저번하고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액세서리 같아요. 육각뿔 몰드 하나만으로도 다른 느낌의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, 날씨도 좀 풀렸는데 이번 주말 좋은 곳 많이 놀러 가시고 아무리 풀렸어도 겉옷은 꼭 챙기고 다니시는 거 아시죠? 그럼 여러분, 다음 주에 또 만나요.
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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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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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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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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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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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